사순절 태신자를 위한 기도. 2025년 3월 10일 월요일 제5일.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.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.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입니다. 우리를 늘 살피시는 하나님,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심을 믿습니다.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복음을 전하셨던 삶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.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아버지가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. 전도가 우리의 삶에서 습관이 되게 하옵소서. 전도를 두렵게 하는 사탄의 방해를 물리쳐 주시옵소서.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망설이거나 주저하게 하는 마음을 물리쳐 주시옵소서. 전도가 영적 전쟁이라는 사실을 늘 잊지 않게 하옵소서. 전도를 방해하는 악한 세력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복음을 전하게 하옵소서. 생명을 구원해내는 일을 거룩한 사명으로 삼아 이 일을 위하여 기도를 시작하게 하옵소서. 성령 충만으로 권능을 받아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. 이 땅에 대광교회를 세우셔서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복음이 전파되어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